흑화한 아롱이가 어디론가 향하는데 악마 소환 의식을 통해 바엘을 소환하고 아롱이는 바엘에게 한다온이 유스티티아의 임무를 방해한다며 죽여달라 부탁하지만 낮은 계급의 악마 따위가 감히 자신을 소환했다며 죽일 듯이 아롱이를 바라보던 바엘은 아롱이가 베나토의 소속임을 밝히자 자신의 수하인 파이몬을 인간 세상으로 보내는데요. 범인을 쫓던 장문재 형사는 범인의 칼에 맞아 사망하게 되고 장문재의 몸속에 파이몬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러분, 지금 빛나, 아롱이, 만도, 악마들이 사람의 몸에 들어와 그 인간의 몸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지난 4화에서 악마가 사람의 몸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나왔잖아요. 악마는 사람을 함부로 해치면 벌을 받게 되니까 그렇게 죽은 사람의 몸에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그 몸속에 들어간 악마는 원래 몸주인의 생전 기억을 다 알고 있는 듯 보이고요. 그렇게 장문재 형사의 몸에 들어간 파이몬이 다온에게 접근했던 거네요. 악마였어? 어쩐지 눈빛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다온이가 해서강 CCTV에서 빛나의 행적을 지우다 장민재 형사에게 들켰었죠. 그 일을 빌미로 빛나를 만나고 싶다고 협박했나봐요. 다온이는 빛나에게 그 사실을 전하고 빛나는 장민재 형사를 만나보기로 하는데요. 장민재를 만나러 가는 빛나. 장민재가 먼저 도착해 빛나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빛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이 인사를 건네요. 장민재는 빛나가 다온이를 사랑하고 있는 게 아니냐며 몰아붙이는데요. 그 말에 빡친 빛나가 앞으로 다신 다온이를 협박하지 말라며 자리를 떠납니다. 정선호의 재판이 열리고 빛나는 정선호에게 이미 정재걸과 얘기되어 있던 솜방망이 처벌로 사람들을 분노하게 만드는데요. 여러분, 지금까지 빛나가 악인들에게 솜방망이 처벌을 내린 이유는 그 악인을 자신이 직접 심판하기 위해서였잖아요. 빛나는 정선호에게도 직접 심판을 하기 위해 풀어준 걸까요? 그럼 정선호가 김소영을 살해한 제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아롱이는 당연히 정선호가 제이일 거라 확신하고 빛나에게 심판을 내리기 위해 준비해 놓는다고 하지만 빛나는 잠시 보류시키는데요. 정선호가 직접적으로 살해하는 모습을 본 게 아니라 김소영 앞에 서 있는 걸 본 거였어요. 아롱이가 당연히 정선호가 제이가 맞고 김소영을 죽인 게 맞지 않냐고 반박하는데 빛나는 지금까지 제이는 단 한 번도 총을 쏜 적이 없다고 말하는데 김소영이 누군가 뒤에서 쏜 총에 맞는 걸 봤잖아요. 제3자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신중하게 대처하네요. 이번에 실수하게 된다면 바엘에게 더 큰 벌을 받을 테니까요. 빛나는 13명을 죽인 제이를 심판하면 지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요. 이거 빼박 다운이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가브리엘을 만나 둘 중 한 명은 반드시 죽는다는 말에 의미를 묻는데 가브리엘이 악마인 빛나에게 쉽게 알려줄 리가 없겠죠? 빡친 빛나가 가브리엘에게 막말을 퍼붓는데 가브리엘은 오미자 할머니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다른 사람들 눈엔 그저 어르신을 공경하지 않는 예의 없는 사람으로 보여졌을 뿐이고 보다 못한 한 청년이 빛나를 나무라는데요. 가브리엘은 빛나를 약올리듯 오미자 할머니 연기로 청년에게 부축받으며 자리를 떠나는데 빛나 억울해하는 표정 봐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지난번 식당에서의 일과 그동안 빛나가 내린 판결 등에 여론을 의식한 재판장에게서 정직 1개월을 받게 되는데 이제 다운이와 함께 본격적으로 제이를 찾는 일에 집중하겠죠? 빛나는 다운이 만두와 함께 제이에 대해 조사하던 중 사람의 신체 부위 일부가 절단되었다는 사실에 제이가 사탄임을 의심하게 되는데 저는 지금까지 정선호가 사탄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만두의 말에서 사탄은 정재걸일 가능성이 크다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사람의 몸속에 숨어 살고 있는 사탄, 그 사람의 몸이 늙어 죽으면 사탄도 함께 죽게 된다고 하잖아요. 정재걸의 몸에서 살고 있는 사탄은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그래서 정재걸이 카일룸을 찾기 위해 정태규에게 황천동 재개발 사업을 닥달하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빛나와 다운이는 제2 연쇄살인 사건의 유가족들을 찾아다니며 정보를 얻고 확실하게 지옥으로 보내기 위해 혹시라도 제이를 용서한 유가족이 있는지 확인하는데 제이에 의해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잖아요. 그런 제이를 용서할 사람이 있을까요? 다운이와 맥주를 마시며 조사 내용을 정리하는데 빛나 드라마로 사랑을 배웠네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때 청소부에게서 김소영의 소재를 찾았다는 문자가 오고 빛나는 청소부들을 만나러 가요. 한편 아롱이는 만두와 파이몬을 만나러 가는데 파이몬은 조만간 만두를 이용해 빛나를 위협할 것 같거든요. 아롱이는 무슨 일이 있어도 티티아가 다쳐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데 빛나를 향한 아롱이의 충성심은 여전한 것 같죠? 빛나가 위험에 처했을 때 빛나를 지키기 위해 아롱이가 큰 역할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아롱이가 파이몬에게 협력하며 다운이를 죽이려는 이유는 뭘까요? 자신의 우상인 티티아를 다운이가 인간화시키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빛나와 다운이는 장명숙을 찾아오고 명숙의 아들 예찬이 제2연쇄살인 사건의 피해자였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는데요. 장명숙은 제2사건의 유가족이었던 거고 굳게 잠겨있던 방은 아들 예찬이의 방이었던 거예요. 25년 전 시간이 그대로 멈춰있는 듯한 방. 장명숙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명숙은 25년 동안 제이를 기다리며 재개발에 반대하면서까지 황천빌라에 머물렀던 건데요. 명숙이 제이에게 묻고 싶어하는 말은 뭘까요? 와, 그럼 카일룸은 어디 간 거지? 저는 그동안 카일룸을 장명숙이 황천빌라에 숨겨놓고 장명숙이 그 카일룸을 지키는 천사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카일룸이 어디에 숨겨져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빛나는 다운이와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살던 집으로 향하고 그곳에서 빛나는 다운이 부모님의 살해 장면을 떠올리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집에서 뛰쳐나오는데요. 뒤따라 나온 다운이 앞에서 빛나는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는데요. 그리곤 다운이의 가족과 김소영은 천국에 갔다고 말해줘요. 그런데 제이는 왜 가족들 중 다운이만 살려둔 걸까요? 제이는 지금까지 자신의 범행을 목격한 목격자들까지도 모두 살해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말이죠. 다운이를 죽일 수 있는 시간과 여력도 충분했어요. 그런데 다운이는 목격자 중 유일한 생존자로 남겨지잖아요. 그렇다고 가브리엘이 그 사건에 직접적으로 개입한 것도 아니었고요. 그렇다면 다운이에겐 자신도 모르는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 지금까지 카일룸은 심장처럼 박동하는 묘사를 보였잖아요. 그렇다면 원래 천사였던 루시퍼의 심장이었던 카일룸이 악마들에게 인간의 마음을 갖게 하는 능력이 있어 루시퍼가 액자에 카일룸을 봉인시켜놓고 그 능력을 숨기려 보물이라 악마들을 속여왔던 거라면요? 사탄이 도망치며 떨어뜨린 카일룸이 다운이의 몸속으로 들어가 다운이의 심장이 되어 제이에게서 다운이를 지켜내고 빛나에게 인간의 마음을 가지게 한 건 아닐까요? 빛나는 정선호가 있는 클럽으로 찾아가 정선호에게 네가 사탄이 아니냐고 제이 맞지 않냐며 정선호를 신문하는데요. 정선호는 아무것도 모르는 듯 보였어요. 결심이 선 다운이 장문재에게 문자를 보내려는 순간 만도는 빛나의 핸드폰을 이용해 다운이를 아롱이와 파이몬이 있는 곳으로 유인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간 만도는 목사님에게 다시는 교회에 오지 않을 거라 말하는데 그런 만도에게선 뭔가 비장함까지 느껴졌어요. 밖으로 나온 아롱이가 만도를 기다리고 있었고 만도는 이를 예상한 듯 숨겨놨던 유황가루를 이용해 아롱이를 무력화시키고 빛나를 구하기 위해 빛나를 찾아 헤매는데요. 역시 우리 만도가 빛나를 배신할 리가 없겠죠. 이때 만도 앞에 오미자 할머니가 나타나 함께 빛나를 찾아가게 되는데 가브리엘에게 만도도 악마라고 악마와 손을 잡은 거라 말하지만 할머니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선한 마음을 가진 자를 도운 것뿐이라며 말하고 돌아갑니다. 만도는 자신의 배신을 고하며 용서를 구하려는데 이미 빛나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어요. 만도가 교회에 다닌 것도 주기도문을 외운 것도요. 그건 솔직히 나도 너무 잘 들렸어, 만도야. 파이몬은 다운이에게 자신이 악마임을 밝히고 빛나를 해치려는 파이몬과 격렬한 싸움을 벌이는데요. 다운이가 파이몬을 칼로 찌르려는 순간 파이몬의 역공이 시작됩니다. 인간인 다운이는 당연히 악마의 힘을 당해낼 수 없겠죠? 다운이가 파이몬에게 털리고 있는데 빛나가 다운이를 구하기 위해 나타납니다. 감히 우리 다운이를 때려? 빛나 빡쳤어요. 그렇게 빛나와 파이몬의 싸움이 시작되는데 빛나의 상대가 안 되는 듯 보였어요. 그러자 파이몬은 빛나가 보는 앞에서 다운이를 죽일 것이라며 다운이를 사랑하는 빛나의 마음을 이용하려는데 다운이로 변신해 빛나를 공격하기 시작해요. 빛나는 당연히 다운이가 아니란 걸 알고 있지만 차마 다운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 파이몬을 공격하지 못하는데요. 수세에 몰린 빛나. 다운이의 외침에 겨우 정신을 차린 빛나는 파이몬을 해치우고 쓰러져 있던 다운이를 끌어안으며 이제 자신이 다운이를 지켜주겠다며 이제서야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듯 보였어요. 그렇게 빛나가 다운이를 부축하며 돌아가려는데 죽은 줄 알았던 파이몬이 빛나를 향해 돌진하고 빛나를 창으로 찌르려는 순간 다운이가 몸을 날리며 빛나 대신에 창에 찔리게 되며 10화가 마무리되는데요. 지금까지 예언이 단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다던 가브리엘의 예언이 적중하게 되는 걸까요? 회차가 진행될수록 드라마는 반전에 반전을 기하며 계속해서 시청자들의 예측했던 생각들을 뒤집게 만들고 재미를 더해가는데요. 이렇게 드라마의 내용을 미리 예측해보는 것도 드라마를 즐기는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드라마스팟이었습니다.